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미라 네트워크 코인입니다. 바로 에이아이 코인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코인이죠. 근데 여기서 그냥 에이아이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는 결제 시스템까지 접목하는 코인이다. 그래서 미라 코인이 상장을 한다라고 밝혔던 그 시점이 오늘 날짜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 미라 코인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 코인이 상장을 하는 건 어떤 걸 의미합니까? 이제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를 지나 이천이십육 년 새로운 분기가 시작됩니다. 그럴 때마다 항상 성장 동력에 관련된 코인들의 움직임이 더욱더 크게 나왔던 것만큼 이번 사 분기를 앞두고 미라 에이아이 관련 블록체인이 상장을 한다면 그에 맞는 시장의 상승력 또한 크게 가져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점이라는 걸 먼저 체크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미라 코인이 어디에 상장을 하냐? 우선 미라 업비트에 상장을 하는 부분은 어찌 보면 당연하겠죠. 또한 바이낸스에도 미라가 상장을 하고 빗썸, 그리고 또 어디에 상장합니까? 코인원 또한 상장을 하는 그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상장하는 거래소들이 많아진다. 당연히 시장의 기대가치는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고 이 거래소에 유입되는 자금력이 더욱더 커진다면 투자의 유입량이 커진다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시장의 기대 심리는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을 먼저 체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에서 해당되는 코인이 오늘 날짜 업비트에 언제 상장합니까? 저녁 열 시에 상장을 합니다. 그래서 미라 네트워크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물론 신규 상장을 하게 되면 상장 빔을 쏘아 올릴 것이다. 많이들 말씀하시죠. 근데 상장 빔이 곧바로 올라가는 게 있고 아니면 상승했다가 곧바로 내려왔다가 바닥을 딛고 다시 올라가는 코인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상장 빔은 그 무엇보다도 추세에 따라서 움직임에 따라서 변동성을 가져가면서 대응 전략을 가져가는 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은 신규 상장 빔을 어떻게 움직일 건지 이전에 움직였던 모습과 함께 우리는 이 대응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걸 먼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미라 네트워크 해당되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상장하고 나서의 움직임, 또한 우리는 신규 상장하는 코인을 어떤 걸 먼저 체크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까? 유통량 이 부분을 먼저 체크를 하면서 또한 펀딩비는 얼만큼 유입되었는지도 같이 체크를 해야 되겠죠. 오늘 이러한 부분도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해당되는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가 돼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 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함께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까지 함께 하시면 너무 좋겠죠. 이 모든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링크만 클릭하시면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미라 네트워크, 미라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뉴스 한번 보시죠. 오늘 날짜 나온 뉴스인데 업비트의 미라 네트워크의 신규 상장을 한다. 근데 그 소제목이 뭡니까? 에이아이와 블록체인 결합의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진입하고 있는 시장의 모습을 보여준다. 근데 오늘 이러한 뉴스도 하나 나왔죠. 네이버와 업비트가 포함이 된다. 자, 네이버에 업비트가 자회사로 들어가는 부분들을 말하는 건데 이러한 부분들은 어떤 걸 말합니까? 네이버는 결제 시스템으로 굉장히 유명하고 해당되는 업비트는 무엇입니까? 블록체인 시장이죠. 말 그대로 이 블록체인의 결제 시스템이 이제는 본격화되는 시장 구조를 가져가고 있는 시점을 보여준다라는 거. 그렇다는 건 어떤 걸 말합니까? 말씀드렸던 미라 네트워크 또한 이 에이아이를 통한 결제 시스템은 어떻게 도입이 될지도 너무나 중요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지난 유월 달입니다. 유월 달 난 뉴스 보시면 미라 네트워크는 완벽한 에이아이가 아닌 완벽한 검증이 미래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어떤 뜻이냐면 에이아이를 구성하는 코인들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결제 시스템으로 도입이 되련다. 그러면 어떤 게 필요합니까? 완벽한 검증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은 미라 네트워크, 미라 네트워크가 단순한 에이아이 검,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이 에이아이 검증 인프라 이 단계를 지속적으로 발전시키면서 게임과 블록체인, 소셜 프레임워크까지 대거 합류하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거. 그러한 부분은 강력한 상승에 대한 시그널을 확실하게 전달하고 있다 라고 판단할 수 있죠. 근데 우리는 상장하기 전에 항상 확인해야 된다는 게 무엇을 확인해야 된다고 했습니까? 바로 이 유통량입니다. 자, 우선 최대 공급량이 일 billion, 바로 십억 개입니다. 자, 십억 개가 최대 공급량이고 최초에 상장했을 때 얼마입니까? 백구십일 밀리언만 상장을 한다. 그렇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유통량이 거래가 되니까 당연히 이 부분에 따라서만 움직임이 결정이 되겠죠. 근데 해당되는 매달 lockup 해제 물량이 나오니까 이 물량에 맞추어서 우리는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된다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얼만큼의 투자자금이 유치가 되었을까 보시면 이 미라 네트워크의 투자자금은 얼만큼입니까? 구백팔십오만 달러입니다. 한마디로 이 부분이 계속적으로 공개 펀드는 팔십오만 달러인데 funding round가 구백만 달러라는 것을 이야기하거든요. 앞으로의 시장의 기대 심리가 높지 않은 이상 구백만 달러의 높은 모금 자금이 나타날 수가 없다라는 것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부분에 앞으로의 시장은 이제부터 신성장 동력의 움직임과 함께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우린 이 신규 상장하는 부분을 놓쳐서는 안 되겠죠. 근데 신규 상장했다고 곧바로 올라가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완벽한 매수의 타이밍을 잡고 싶다면 상승했다가 한번 눌러주고 횡보 라인을 가져왔을 때가 완벽한 매수 타이밍이라는 것도 한 번 더 고려하시면서 여기에서 매매 대응 전략은 어떻게 가져갈까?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는지를 한 번 더 체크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네이버가 업비트를 품는다 라는 부분들은 어떤 걸 의미합니까? 최근 들어 업비트에 신규 상장 코인들이 많은 이유가 바로 이 네이버가 해당되는 그 부분에 대한 작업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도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함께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도 함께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 모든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자료도 무료, 톡방도 무료니까 링크만 클릭하시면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